안녕하세요. 현정티비의 현정입니다. 짬짬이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제일 소중한 반모자들 탑 두 개를 모아왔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먼저 첫 번째 반모자는 복순인데요. 복순이는 제 실친이자 정말 좋은 친구예요. 진짜 제 실시간에 제일 많이 들어와준 음, 반모자이기도 하고 정말 제일 좋은 친구예요. 복순이가 실시간에 많이 키우는데 그 친구는 키기만 하면 사람 네 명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귀엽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열심히 해서 방금 모아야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고고싱! 자, 다음은 바로 연인데요. 연인은 항상 저한테 친절하게 대해줘요. 제 실시간에는 한 번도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되게 소중한 반모자 중에 하나죠. 액계간사 타임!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 걸까요? 고고싱! 다음은 김귀염이 자경인데요. 자경이도 저의 실친입니다. 하지만 저의 실시간에 되게 많이 들어온 친구인데요. 자경이는 들어와달라고 전화만 와도 들어와주는 제 소중한 친구랍니다. 제 목소리 어떠나요? 네, 감사탕. 여러분도 제 열심히 해서 제 소중한 반모자가 되길 기원합니다. 그럼 빠이빠이.